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 요즘 주식시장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주식 경력이 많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우리나라 1등 기업인 삼성전자만 매수하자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만 매수를 해도 과연 괜찮을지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79주차 계좌 먼저 확인을 해보고요. 일단 한국 주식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총 5천만원 투자해서 현재 4,736만원 정도 되고요. 지난주보다 그래도 좀 제법 올라왔죠. 코스피 지수가 한 1860까지 회복을 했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조금씩 올랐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삼성전자 비중이 꽤 높습니다. 30%가 넘고, 그리고 타이거 200까지 합치면은 타이거 200 중에도 30% 정도는 삼성전자니까 거의 한 35% 정도는 삼성전자 비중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다음으로 해외 주식 볼게요. 해외 주식은 지금까지 총 400만원 투자해서 현재 535만원 정도 되고요. 지난주보다 미국 S&P 지수도 좀 회복을 했고요. 이머징 마켓도 어느 정도 회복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산배분계좌는 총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849만원 정도 되고요. 일단 전세계 주식에 투자하는 VT가 제법 좀 올라왔고요. 채권은 약간 빠진 것 같죠? 지난주보다는. 엑셀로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 주식, 해외 주식, 자산배분계좌 합계입니다. 2018년 10월부터 투자를 시작해서 현재 79주차까지 왔습니다. 한국 주식 총 5천만원 투자해서 현재 4,736만 4,057원, 해외 주식 400만원 투자해서 535만 5,121원, 자산배분계좌는 800만원 투자해서 849만 3,951원, 합계는 6,200만원 투자해서 6,121만 3,129원입니다. 이제 거의 본전까지 다 와갑니다. 한 80만원 정도 남은 것 같네요. 지난주보다 꽤 회복을 좀 했죠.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제 거의 원금이랑 많이 따라잡아 가네요. 여기서 훅 떨어졌다가 어느 정도 쫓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개인 투자자분들이 삼성전자를 좀 많이 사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순매수량이 늘어나고 있죠. 저도 삼성전자 비중이 3분의 1이 넘는데요. 방송 외 계좌까지 합쳐도 3분의 1이 넘습니다. 당연히 삼성전자가 좋은 회사라고 생각을 하니까 비중을 많이 가져가는 건데요. 그래도 삼성전자만 사는 거는 너무 위험 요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뻔한 얘기 먼저 <laughs> 하자면은 당연히 삼성전자도 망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삼성전자만 샀는데 삼성전자가 망하면 큰일 나는 거니까요. 삼성전자가 절대 안 망할 것 같지만 그래도 언제든지 망할 가능성은 열어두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떤 메모리를 저장해 줄 수 있는 수단이 지금은 삼성전자의 메모리 반도체인데요.
훨씬 더 이제 획기적인 어떤 저장 수단을 다른 회사에서 개발을 한다고 하면 삼성전자는 그대로 망하는 거죠. 물론 그럴 확률이 매우 적기는 하지만 그래도 일어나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투자 방법 중에 전 세계 1등 기업만 투자하는 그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은 전 세계 1등이 뭐죠? 애플인가? 애플인가 마이크로소프트인가? 뭐 둘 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1등 기업 또 혹은 2등 기업까지, 차이가 크지 않다면 2등 기업까지 투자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열광을 하던데요. 왜냐면 아주 단순하고 생각할 거리가 없기 때문이죠. 그냥 그렇게 1등 기업에만 투자를 했을 때 지금까지 수익률이 아주 좋았다는 거죠. 뭐 무조건 1등 기업만 투자하는 게 끝이 아니라 나름대로의 원칙도 있더라고요. 뭐 나스닥 지수가 3% 이상 빠지면은 일단 다 팔아버려야 된다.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이제 3% 이상 내려가는 날이 없으면은 뭐 다시 산다. 뭐 이런 식으로 일종의 약간 모멘텀 전략 같은 거죠. 모멘텀 quant 전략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quant라는 거는 결국 사람이 하나, 기계가 하나 똑같은 게 quant죠. 네, 설정만 잘 해놓으면은 이제 시가총액이 1위인 기업만 계속 보유하게 하고, 그게 바뀌면은 저절로 종목을 교체하게 컴퓨터한테 맡겨도 아무 상관이 없죠. 또 마이너스 3%가 뜨면은 팔고, 그게 한참 동안 안 뜨면은 다시 사고, 이런 것도 뭐 컴퓨터가 하는 거랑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일종의 quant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런 식으로 세계 1등 기업에만 투자하고 뭐 마이너스 3%가 떴을 때 매도하고 뭐 이런 전략만 했을 때 역사적으로 수익률이 아주 좋았다는 겁니다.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그렇고 또 실제 경험상으로도 그런 거죠. 그래서 세계 1등 기업에만 투자하라 뭐 이런 것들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그런 식이면은 무수히 많은 전략들이 그보다 훨씬 더 뛰어난 수익률을 보여주는 것도 많습니다. 뭐 컴퓨터로 돌려서 뭐 PER 몇에서 몇 사이, 뭐 PBR 몇에서 몇 사이, 뭐 영업이익률 몇 사이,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은 뭐 연수익률이 뭐 40%, 50%씩 나는 전략들이 무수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세계 1등에만 투자하는 그런 전략도 사실은 똑같다는 거죠. 지금까지 시뮬레이션을 돌렸을 때 그 전략이 수익률이 높았다는 거지, 또 앞으로도 그게 수익률이 높을 거라는 보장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런 식이면 무수히 많은 전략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양극화 시대를 살고 있다 보니까 1등만 살아남고 나머지는 도태되는 그런 세상이 펼쳐지고 있으니까 뭐 충분히 근거가 있는 전략이기는 하죠. 아무래도 1등 기업이 더 잘 나가게 되고 나머지 기업은 처지게 되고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1등 기업이라는 거는 언제 또 망할지도 모르는 거고요. 패러다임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런 전략이 지금까지는 뭐 시뮬레이션 상으로는 잘 통해 왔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앞으로도 계속 잘 된다는 보장은 전혀 없다는 거죠.
예, 한 가지 종목에 몰빵하기보다는 그래도 좀 분산을 하는 게 좋다는 거는 수치상으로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예, A라는 주식과 B라는 주식이 있는데요. A라는 주식은 2020년 수익률이 플러스 40%고요. 2021년은 마이너스 30%입니다. B의 경우에는 반대로 2020년에 마이너스 30%고 2021년에 플러스 40%죠. 그러면 2년 동안 투자를 했을 때 A에 투자하는 게 수익률이 높을까요? B에 투자하는 게 수익률이 높을까요? 아니면 A, B 반반씩 나눠서 투자하는 게 수익률이 높을까요? 예, 결론은 당연히 A, B 반반씩 나눠서 투자하는 게 수익률이 높습니다. 물론 당연히 첫 해에는 A 주식 투자하고 둘째 해에는 B 주식 투자하는 게 제일 좋은 거죠. 근데 이거는 이제 지나고 나면 이래 수익률이 이랬다는 거를 아는 거지, 투자하기 전에는 뭐 A가 40%가 될지 B가 40%가 될지 알 수가 없는 거니까요. 네, 여기 보시면 A에만 투자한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10,000원을 투자했다고 봤을 때 10,000원 곱하기 첫 해에는 40% 플러스니까 1.4를 곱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둘째 해는 마이너스 30%니까 0.7을 곱합니다. 그러면은 9,800원이 되죠. 예, 2년 동안 투자한 결과가 마이너스 2%입니다. 200원을 손해본 거죠. 그 다음에 B에만 투자한 경우도 사실 순서만 바뀌었지 마찬가지죠. 0.7 곱하기 1.4를 해서 똑같이 9,800원입니다. 2% 손해를 본 거죠. 예, 반면에 A, B 반반씩 투자한 경우 1년마다 rebalancing을 해주는 경우는 어떨까요? 예, 그러면 5,000원씩 투자를 하는 거죠. 10,000원을 반반 나눠서 5,000원씩 투자를 하면은 A의 경우에는 5,000원이 7,000원이 되고요. B의 경우에는 5,000원이 3,500원이 됩니다. 그러면 총 합 금액이 10,500원이죠. 10,500원을 다시 반반으로 나눠서 5,250원씩 투자를 하면은 A는 3,675원, B는 7,350원, 합치면은 11,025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A, B 반반씩 rebalancing을 하면서 투자를 한 경우에는 결론적으로 2년 동안 10%의 수익률을 낸 거죠. A에만 투자하거나 B에만 투자한 경우는 2% 손해를 봤는데 A, B 반반씩 투자한 경우는 10% 수익을 본 겁니다. 네, 그래서 한 종목에만 몰빵해서 투자하기보다는 좀 여러 종목에 분산해서 투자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 이렇게 계산상으로도 알 수가 있고요. 물론 이거는 A, B가 이제 고만고만한 주식일 때 그런 거죠. 뭐 리스크라든지 아니면 기대 수익률이라든지 뭐 A, B 회사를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A라는 회사가 B보다 훨씬 더 투자할 만한 회사라고 생각이 될 때는 뭐 좀 다를 수가 있겠죠. 그때는 A에 집중 투자를 해도 되겠지만 뭐 저같이 평범한 투자자는 A가 무조건 B보다 훨씬 나은 투자 대상이라는 거를 확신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분산 투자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진짜 A가 무조건 오를 주식이라는 걸 아는 사람이면은 뭐 이런 유튜브 방송도 보지도 않겠죠.
예, 삼성전자는 물론 좋은 회사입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발전 가능성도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에만 몰빵해서 투자하는 것은 아주 위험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은 좀 단순하게 투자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저것 생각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뭐 하나만 사라. 예, 이런 말에 솔깃하기가 쉬운데요. 뭐 그게 물론 성공을 하면은 다행이지만 실패했을 경우에 타격이 아주 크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예, 투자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해서도 안 되지만 또 너무 단순화시켜서도 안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디서 본 거지? 어쨌든 하워드 막스가 말했나? 어쨌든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제 단순화시키는 게 좋긴 좋은데 진짜 뭐 아무 생각 없이 너무 단순화, 진짜 극단적으로 단순화시켜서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은 아니라는 거. 투자는 어느 정도는 좀 복잡함을 감수하고 머리 아픈 거를 감수를 어느 정도는 해야 됩니다. 예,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